오케이, 다시 더 와야지. 오른손 오른발. 자, 준비. 그렇지. 널. 자, 이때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옆으로 긁는 것보다 그냥 앞으로 툭 치는 게 좋아요. 여기서는 손목하고 손가락을 잘 써야 돼. 얇게 얇게 탄력 있게. 그렇지. 더, 더, 더. 오케이. 또 준비. 자, 자, 랠리는 많이 안 하고 사, 사, 이 구, 사 구, 육 구까지만 할게. 자, 지금 잘못 쳤어요. 그렇게 치면 그 다음 공 찬스 안 와요. 뭘 잘못 쳤냐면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이렇게 자꾸 맞아요. 예, 그렇지. 그렇게 하면 여기서 속도가 안 살아. 툭, 툭. 자, 손목, 툭, 오른발, 툭. 그렇지. 바로. 그렇지. 내가 공보다 늦지 않으면 동시에 맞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자, 동시에. 그렇지. 툭, 탁, 탁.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이래야 내가 주도권을 안 놓치는 거야. 자, 툭. 자, 지금 잘 맞았죠?
네,
그렇지? 이거는 자꾸 이렇게 하는 습관이 있어서 그래요. 네, 이렇게. 자, 이렇게 장난치는 거예요. 이렇게 앞뒤로. 이제. 그렇지. 그렇지. 지금 잘했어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약간 뭔가, 그죠? 앞으로 푸시되는 느낌이 좀 있어야 돼요. 툭, 따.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지금 두 번째 잘못했어요. 뭐 잘못했어요?
앞에서 막.
그지? 그러니까 첫 번째 잘해놓고 그 다음에 거의 수비한 거야. 딱 했으면 당겨놓고 기다렸다가 탁 쳐야지. 그래, 그렇게 돼야지. 그죠? 잘했어요, 방금. 자, 그래, 그렇게 나는 항상 탁구 치면, 아까 내가 앞에도 얘기했는데, 준비가 되면 쳐요. 보내려고 하지 말고. 자, 플릭. 따, 오케이. 잘했어요. 툭, 따. 그러니까 내가 이걸 칠 때, 여기서 만약에 횡이 걸린다? 그러면 그 다음 공을 푸시하기가 어려워요. 반듯하게, 반듯하게. 자, 손목. 반듯하게, 반듯하게. 이해됐죠? 그러니까 때릴 때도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냥 툭 잡아서 반듯하게. 오케이. 지금 잘 맞았어요. 다시. 자, 손목. 그렇지. 기다려도 돼요. 자, 힘 빼고. 그렇지. 잡아서. 자. 그렇지. 그렇게 돼야 돼. 그래서 이 정도는 괜찮아요. 이게 내가 평소에 치던 것보다는 조금 더 날카로워요. 넘기지 말고. 자.
그렇지. 세게 하는 것보다 지금처럼 하는 게 잘하는 거야. 또, 또, 그치, 그치. 자, 내가 해볼게, 봐봐. 자, 자, 서브 이렇게 싹 넣어봐야지. 이러잖아. 그러면 이렇게 된다고. 그죠? 뭐 나쁘진 않은데, 바로 가야 돼, 바로. 그죠? 탁, 탁, 이렇게 바로. 탁, 그렇지. 이게 스핀이 걸리는 느낌이 나면 안 돼. 그냥 가볍게 툭 쳐야 돼. 그죠? 가볍게 툭. 그렇, 그렇지, 그렇지. 차라리 이렇게 걸리는 게 잘하는 거야, 상대가. 그렇지. 그죠? 이게 직선적으로 딱 잘 갔다는 거죠. 그치. 급해. 멀잖아. 그죠? 다시. 그러니까 지금 경기를 하면서 이러한 부분들만 잘해도 쉽게 득점이 나는 거야. 응? 네, 또. 자. 요런 거잖아요. 그죠? 툭. 그죠? 가볍게 다. 툭. 자, 그 다음 더 쉬워져요. 자, 반듯하게. 자, 오케이. 준비. 자. 자, 돌면 안 돼, 돌면 안 돼. 그걸 도는 건 좀 약간 무리가 있다. 오케이. 톡. 손목, 손가락.
아, 또 급해.
그죠? 그러니까 시합 때 이런 느낌인 거야. 상대방은 놀래서 어 이랬는데 그거 내가 놓쳐. 다시. 자. 어 이랬는데. 그렇지. 그렇게 잡아서 툭 치면 되는데. 그렇지. 그래서 세게 하지 말라고 하는 거야. 왜? 공이 빨리 올 수도 있지만 이렇게 내가 여기서 잘 치면 상대방이 들어오는 게 약간 어설프게 올 수도 있다. 근데 여기는 상관없죠. 여기는 공을 볼 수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그렇지. 어, 깔끔해요. 지금 좋아요. 그렇지. 좋다. 톡 치고, 그죠? 그지? 톡, 손목, 툭, 툭, 쭉. 오케이. 자, 툭, 또, 네.
걸릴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안 걸려요. 왜냐하면 걸릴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근데 망설여서 걸리는 건데 딱 이렇게 가깝잖아? 그러면 걸릴 확률이 별로 없어요. 거의 정점이에요, 그게. 그렇지. 걸릴 확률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잖아. 손목하고 손가락을 조금 이렇게 탁탁 튕겨주라고. 오케이. 어, 나이스. 손목하고 손가락. 그렇지. 오케이. 탁, 탁. 오케이. 탁구를 지금처럼 이렇게 간결하게 좀 이렇게 직선 방향으로도 칠 수 있어야 돼요. 너무 거는 것만 할 필요 없어요. 거는 거는 안전하긴 하지만 그만큼 상대방이 받, 받을 수 있는 시간도 생겨요.
그렇지, 그렇게. 나이스. 오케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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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케이. 툭, 툭. 자, 오케이. 그죠? 이렇게 툭, 툭 잘 밀면 점점점 천천히 오게 돼 있어. 툭, 쭉, 오케이. 자, 준비되면 치고, 치고. 에이, 여기 또 밀잖아. 툭, 그죠? 자. 그렇지, 더, 툭. 손목. 그렇지, 툭. 그렇지, 오케이. 툭. 툭, 오케이. 오케이. 손목. 그렇지. 힘 빼고. 좋아, 지금 좋아요. 툭, 오케이. 힘 빼고. 그렇지. 옆으로 빼면 안 돼요. 앞으로. 요런 느낌, 요런 느낌. 그죠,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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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딱, 이렇게. 이게 옆으로 가는 것보다 요렇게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아, 오케이.